시원하다라는 말은 굉장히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더위를 식힐 정도의 그런 바람이나 물이나 음식을 접했을 때 우리가 시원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소화가 되지 않아 거부룩했는데 소화제를 먹고 속이 뻥 뚫릴 것 같을 때도 시원하다 그런 말을 합니다. 용변을 참다 못해 배설했을 때도 시원하다 이런 말 쓰고요. 우리 손자 손녀가 할아버지 할머니의 어깨를 이렇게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이렇게 주물러 드려도 시원하다 이제 이런 또 표현을 씁니다. 뜨거운 국물을 먹어놓고도 시원하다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요. 죄를 짓고 뻔뻔하게 나대던 사람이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을 때 또 시원하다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좋은 소식이 우리를 시원하게 하고 멋진 자연이 우리를 시원하게 합니다. 또 일을 잘하는 사람들 때문에 또 시원함을 느끼기도 하고 일의 결과가 좋은 것을 보고 또 시원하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시원하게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시원하다는 것은 결국은 마음이 좋다는 것입니다. 만족하다는 것이고 주변의 어떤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마음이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아, 시원하다 그랬을 때는 마음이 좋고 또 만족감도 있고 행복하다, 이런 표현을 시원하다라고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삶에도 시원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에도 시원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시원하다입니다. 시원함. 오늘 말씀에 보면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한 사람은 사자, 한 사람은 주인. 이 두 사람이 이제 등장하는 이 두 사람의 관계를 가지고 시원함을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자는 실은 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주인은 이 사자에게 어떤 일을 맡기는 사람입니다. 이 일을 해라, 저기 가서 이 일을 하고 와라 맡기는 사람이고, 사자는 주인에 의해서 어떤 사명을 맡고 보냄을 받은 사람이 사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자가 돌아왔을 때 주인이 너무 만족하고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만족하고 행복하냐면 추수할 날에 여름 냉수와 같이 시원하게 만족하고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추수하는 날은 일꾼들이 굉장히 바쁜 날입니다. 계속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온몸이 땀으로 다 젖고 또 여러 가지 갈증이 날 정도의 그런 상황들을 맞이하게 되죠. 일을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하고 일하는 그런 일꾼들에게 얼음 냉수 이렇게 한 잔을 이렇게 주는 것은 엄청난 선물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 잔을 쫙 마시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시원하다. 시원하다. 그렇죠. 몸도 시원하고 가슴까지 시원해지고 땀이 삭으면서 아, 또 일을 해야지, 그런 의욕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추수날의 여름 냉수 한 사발 같은 그런 일입니다. 주인은 어떤 일을 이제 시킬 때 그 사자에게 종에게 시켜서 보냈을 때 조금 걱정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되는 부분도 있고, 그 일에 위험 요소와 장애 요소를 알고 있는 주인이라면 또 그것 때문에 또 근심할 수도 있습니다. 잘하고 와야 될 텐데, 일이 잘 마무리돼야 될 텐데, 그렇죠. 그런데 그 일을 마치고 종이 돌아왔는데 아주 깔끔하게 잘 처리를 했습니다. 좋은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심 걱정을 날려버릴 만한 그런 소식을 듣고 그런 일을 본 것입니다. 그 주인은 이 사자 때문에 시원했습니다. 마음. 이 사자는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었습니다. 이 내용이 오늘의 내용입니다. 이 종이, 이 사자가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는데 어떻게 했길래 시원할 수 있을까? 어떻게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을까? 그 설명, 그 중요한 그 단어를 한 단어로 딱 묶어주고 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충성이라는 단어입니다. 충성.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 사자를 충성된 사자다, 그렇게 부르고 있죠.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 사자, 충성된 사자. 이 충성이라는 것을 통해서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 충성에서 충자라는 말은 가운데 중자하고 이 마음심자가 결합된 단어입니다. 중심을 딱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인을 기억하면서 주인이 지시한 것들을 딱 가슴에 딱 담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딴 생각하지 않습니다. 허튼 짓 하지 않습니다. 중심이 딱 잡혀, 흔들림이 없고 갈라짐이 없이 중심을 딱 잡고 우리 주인을 생각하고 주인이 명령한 그 내용을 생각하면서 거기에 모든 것들을 집중하는 것이 충자에 담겨 있는 의미입니다. 이 성자는 말씀언과 이룰 성자로 되어 있습니다. 말한 것을 다 이룬다는 것입니다. 말한 대로 다 이루기 위해서는 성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실할 때 성자도 저 성자 아니겠습니까? 성실한, 작은 것에도 소홀함이 없이 성실하게 일을 잘 처리하는 것, 명령한 대로 들은 대로 그대로 다 이루는 것, 이것을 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충성스럽다, 이 말은 마음의 중심이 한결같이 딱 잡혀 있어서 딴 생각하지 않고 허튼 짓 하지 않고 주인 생각하고 주인이 말한 지시사항 생각하면서 성실하게 그 말한 것들을 다 이루는 그런 삶의 자세들, 그런 태도들을 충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충성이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주인을 만족하게 하고 주인을 행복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누군가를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이 사람들은 충성이라는 단어를 늘 가슴에 새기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를 맡겨준 주인을 시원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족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신앙의 핵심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만드셨다. 창세기로 가면 엿새 동안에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가지고 엿새 동안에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모든 것을 좋게 만드셨다. 이것이 창조신앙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자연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하나님이 다 만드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고, 근데 이 창조신앙이 개인적으로 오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 창조신앙의 핵심 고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이 자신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우연히 생겼다고 고백하는 것이지만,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만드셨다는 하나님 말씀에 기인해서 나도 만드셨고 계획하고 만드셨고 귀하고 보배롭게 만드셨고 하나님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창조신앙의 아주 중요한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타락한 인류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화목제물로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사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영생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구원을 받는 것이지. 그래서 구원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내용은 예수님께서 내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창조신앙을 통해 볼 때, 구원신앙을 통해 볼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고 우리에게 인생을 위탁하신 것입니다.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살으라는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주인이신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인생을 맡겨주셨고 사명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까, 이거를 고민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통해, 인생을 통해, 나에게 맡겨주신 귀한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주인 되신 하나님께 시원함을 안겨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목표이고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고 노력해야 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작은 것, 큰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마태복음 25장 21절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런 사자로서 위탁받은 사람으로 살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작은 일에 소홀하지 않는 것입니다. 실은 충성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큰 거 한 방 해서 충성스럽다고 얘기듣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을 소홀하지 않으면서 거기에 충성스러운 것들을 쌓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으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작은 일은 기본적인 일입니다. 작은 일은 우리 가까이 있는 일이고, 실은 작은 일은 남들이 잘 하지 않는 일들이 작은 일들입니다. 그런 일들부터 자기 주변에 있는 작은 기본적이고 작은 일들, 또 자기가 맡겨주는 일들에 대해 기본적이고 작은 일들, 그렇지만 남들이 잘 안 하고 하기 싫어하는 일까지도 작은 것이지만 그런 것들에 우리가 힘을 쏟으며 삶을 가꾸어 가고 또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할 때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충성스럽게 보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의 시원함을 얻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시원한 얼음 냉수 한 사발을 드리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시원한 우리 냉수, 여름 냉수 한 사발을 딱 여러분 바라보시면서요, 우리가 자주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됩니다. 나 저렇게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데 그런 열망이 있으면 하나님 혹시 저 보면서 답답하지 않으세요? 한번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인생 바라보시면서, 제가 주의 일하는 거 바라보시면서 혹시 답답하지는 않으세요? 나는 시원하게 해드리고 싶은데 혹시 내 인생이 또 혹시 내 사명 감당함이 답답한 건 아닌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 혹시 저 보면서 답답하지 않으십니까? 한번 물으면서 혹시 내가 작은 일에 소홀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인생의 목표를 잊고 살지는 않은 것인가? 정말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맡겨주신 일들을 하면서 내가 정말 충성이라는 것을 내 삶에 장착시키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돌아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이렇게 여름 냉수 한 사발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 시원하십니까? 하나님 저 때문에 시원하십니까? 하나님 저 때문에 시원하십니까? 라고 우리 웃으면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께 여쭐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름 냉수같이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인생이 잘 사는 인생입니다. 멋들어진 인생이고 남들 보기에도 아름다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답답하게 하는 것만큼 괴로운 일은 없죠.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것만큼 또 좋은 일은 없는 것이지. 누구나 우리가 부족함과 연약함은 있지만 우리가 여름 냉수 한 사발을 쭉 바라보시면서 내가 여름 냉수와 같은 인생을 살겠다, 여름 냉수와 같은 그런 하나님의 일을 하는 종이 되겠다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려야겠다라는 이런 마음 갖고 또 기도하시고 노력하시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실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또 그렇게 살면서 인생의 큰 기쁨을 맛보게 해 주실 것입니다. 모쪼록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사명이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충성스러운 인생, 충성스러운 사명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6장에 보면 한 가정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15장까지 쭉 쓰고 16장 마지막에 인사하는 인사말 부분에 한 가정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가정이 스데바나의 가정입니다. 가장이 스데바나라는 사람인데 스데바나의 가정입니다. 근데 이 스데바나의 가정은 이 아가야 지방에 남쪽에 있는 고린도를 끼고 있는 지역인데 이 아가야 지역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은 가정입니다. 네, 그렇죠. 2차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이 예전에 북쪽에 그리스 북쪽에 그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남부지방 아가야 지방으로 와서 이제 아덴을 거쳐서 고린도 교회를 개척을 하지요. 근데 그 아가야 지방에서 고린도에서 처음으로 예수 믿은 가정이 이 스데바나 가정입니다. 근데 이 가정이 예수님을 믿고 가정이 가훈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가훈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 가훈이 뭐냐면 성도를 섬기자. 스데바나의 가정의 가훈은 성도를 섬기자입니다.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가훈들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스데바나의 가정은 성도를 섬기자의 가훈을 세웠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들이 이제는 막 회심하고 돌아오지 않습니까? 먼저 믿은 사람으로서 보니까 야, 신앙 정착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필요하고 낯선 사람들과 만나서 또 교회에 정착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필요하고 또 삶의 형편에 따라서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도 많이 있으니까 이 스데바나의 가정에 그런 성도들을 섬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 온 사람들을 극진히 대접하고요. 또 어려움이 있으면 또 마음으로 물질로 돕기도 하고 또 뭘 준비할 일이 있으면 본인들이 먼저 가서 이렇게 준비하면서 그렇게 성도를 섬기는 일들을 잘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사랑을 맛보았으면 좋겠고 신앙생활을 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먼저 믿은 이 스데바나의 가정에 잘 섬김의 일들을 잘한 것입니다. 이 가정을 소개한 이후에 세 명의 일꾼을 소개하고 있는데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라는 세 명의 사람을 소개를 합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고린도 교회를 대표해서 에베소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가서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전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 당시에는 뭐 교통편이 불편해서 걸어가야 됐고 바다를 건널 때 배를 타고 가야 되는 곳이죠. 위험 요소가 많이 있었고 또 그 갔다 오는 동안에 생업 가정을 또 두고 갔다 와야 되는 그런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세 사람이 그것을 잘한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사도 바울에게 전하는 일들을 잘 감당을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세 사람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냐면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렇죠? 너희들의 그 문제점을 가지고 힘든 그 일정을 다 소화하면서 나에게까지 이 소식을 가져왔는데 그럼 너희들 문제 해결할 수 있지 않느냐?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희들이 얼마나 시원하느냐? 나는 또 이들이 그 내가 개척한 교회의 어려운 문제들을 가지고 와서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그 모습을 볼 때 너무 마음이 시원했다. 이 세 사람의 헌신이, 수고가 고린도 교회와 사도 바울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너희들 이런 사람을 알아줘라, 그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성도들과 주의 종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 이 종들 알아줘라, 인정하고 존중히 여기고 너희들 존경해라, 이렇게 이제 또 교훈을 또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세 사람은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와 같은 그런 일을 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스데바나의 가정을 보았고요. 이 세 사람도, 스데바나도 그 가장인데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입니다. 결국 스데바나를 중심으로 공통점을 아마 찾아보면, 이 가정과 세 사람의 공통점을 찾아보면 바로 이들의 그 공통점이 섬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삶의 태도였다는 것입니다. 이 스데바나의 가정과 이 세 사람의 일꾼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생각이 나는 것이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섬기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권한들, 권리들을 다 포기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30년을 그냥 이 땅에서 그렇게 인간의 모습으로 사시다가 3년 공생애를 시작하셨는데 부지런히 찾아가셨습니다. 결핍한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그 부족함의 필요를 채워주셨고요. 연약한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또 그들에게 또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소망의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찾아가셔서 치료하시고 도와주시고 채워주시고 미래의 소망을 안겨주셨습니다. 수고하고 희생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고 그렇게 3년 동안 사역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모습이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렸고 만나는 많은 사람들을 시원하게 해준 것입니다. 섬기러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사흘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십자가의 죽음과 사흘 만에 부활이 우리들의 인생을 또 시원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다라는 표현을 정해놓고 가고 있는데요, 예수님을 닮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섬김입니다. 그것 때문에 오셨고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섬김을 닮아가는 거 중요하고요. 예수님의 섬김을 닮아가면 우리가 사람들을 시원하게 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인생 멋지지 않습니까? 누군가의 마음을, 그 인생을, 삶을 시원하게 해준다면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의 사람을, 이웃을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조금 넘어서는 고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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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러고 살면 자기만의 울타리 안에 갇혀 사는 것입니다. 나 좋으면 그만이고, 나만 챙기면 그만이고, 어려운 일, 힘든 일 내가 아니면 그만, 이런 마음 갖고 살고 절대로 섬김으로 나아갈 수 없고 다른 사람을 시원하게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울타리를 넘어서 이웃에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아픔들을, 그런 힘듦들을 겪어내야지 섬기며 살 수 있고 시원하게 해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야도 좀 널리 확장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 갇혀서 우리 가정의 모든 것들만 잘 되면 된다는 마음 가지고 있으면 누군가를 시원하게 하는 데는 어렵습니다. 울타리를 넘어서 이웃 가정들도 보고 교회도 보고 또 지역도 보고 세상도 보고 나라도 보면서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 내가 어떻게 하면 섬길 수 있을까? 어떨 때는 기도로 섬기고, 어떨 때는 작은 물질로 섬기고, 어떨 때는 찾아가서 손잡아 섬기는 이런 섬김이 있을 때 누군가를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가정이 될 수 있고 가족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섬김으로 다른 사람을 시원하게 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꼭 해야 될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핵심 내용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시원하게 하는 것은 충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 사람들을 시원하게 하는 것은 섬김이라는 걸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충성과 섬김은 누군가를 시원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삶의 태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장착시켜 나가는 것 너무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내가 너 때문에 시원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누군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당신 때문에 시원합니다 이렇게 웃는 얼굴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것이 인생의 큰 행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생을 시원하게 해주신 것 기억하십니까? 우리의 부모님들이, 우리의 주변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던 과거의 많은 일들을 기억하십니까? 이제는 우리가 충성으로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섬김으로 사람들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일들에 조금 더 힘을 내고 조금 더 노력할 때가 된 것입니다. 여름 냉수와 같이 시원함을 드리는 멋진 인생, 또 멋진 사명 가꾸어 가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